안녕하세요. 미드허드슨 가족 여러분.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정말 하루하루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보이신 그 은총과 은혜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도신경 하심으로 8월 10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37장, 통합으로는 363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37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찬송가 337장입니다. <clears throat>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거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정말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죄를, 짐을 다 우리를 대신하여 지신 하나님, 예수님, 정말 우리가 쓰러진 그곳에서 정말 우리를 다시금 일어나게 하시는 예수님, 정말 우리가 넘어진 그곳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신 하나님, 정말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때로는 어렵고 힘들더라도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낙심되고 참으로 많은 절망으로 가득 넘치더라도 그 자리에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이 거하신 거룩한 전을 향하여 두 손을 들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은총에, 그 사랑에 정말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호세아서 4장 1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호세아서 4장 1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수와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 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았느니라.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나무 아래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는도다. 너희 딸들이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간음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림이니라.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벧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은 완강한 암소처럼 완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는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나니 그들이 그 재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아멘. 네, 오늘부터는 찬송가를 한 장만 하려고 합니다. 이 호세아서가 이렇게 언급해야 할 것이 참 많아서 자칫 좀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서 찬송가를 한 장만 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 호세아서 4장 1절부터 19절까지를 함께 읽었는데요. 1장부터 3장에서는 호세아의 메시지를 비유적이고 상징적인 언어로 보여주었다면 4장부터 11장까지는 이 비유와 상징에 담긴 이스라엘의 실상을 좀 더 구체적인 언어로 풀이합니다. 정치와 종교 영역에서 저질러지는 이스라엘의 배교를 아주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고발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좀 더 직접적으로 그 죄의 그런 현실을 언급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는 일부 한정된 현상이 아니었습니다. 성소부터 산당까지, 제사장부터 일반 백성까지 모두 가나안의 풍요 제의에 빠져 음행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혼합주의에 물든 베델, 하나님의 집에 우상 숭배, 권력과 풍요의 눈먼, 왕권의 무능력과 제사장의 타락이 오늘 고발의 중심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고발은 분명합니다. 이스라엘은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에게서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전에 앞장에서 보면 그 2장 후반부와 그 3장을 보면 공의와 정의와 은총, 인애로 이스라엘에게 다시 장가드시겠다. 그 입술과 가슴에서 음행을 제거하면, 음란을 제거하면 내가 이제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인애로 다시 장가드시겠다. 다시 그 혼인 언약을 맺으시겠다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와 인애로 이스라엘을 대하셨고 그리고 그에 대한 반응으로 하나님의 백성이자 아들인 이스라엘이 진실과 인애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행동하기를 원하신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삶과 행동에는 진실과 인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서 인애롭고 진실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이렇게 드러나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이 언약해 주신 것이 아니라 이런 삶을 살기로 약속하면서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 언약 관계를 어긴 것입니다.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그 삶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진실은 진리, 성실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숨김이 없다, 참되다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애는 거짓 없는 사랑, 은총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따라서 진실은 신뢰에서 나오는 성실함이고 또 이러한 성실함은 그 인애를 통해서, 은총을 통해서, 그 사랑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표현이 됩니다. 즉, 그리고 이 진실과 인애는 종종 정의와 공의와 함께 언급되기도 합니다. 구약을 딱 읽다 보면 진실과 정의가 같이 짝을 이루어서 나타난다든지 인애와 공의가 나타난다든지 그렇게 진실과 인애, 정의와 공의 이런 것들이 함께 나타난다는 것이죠. 은총도 함께 이스라엘의 삶에 하나님의 그런 성품을 말할 때 함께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하심과 선하심으로 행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그러한 하나님을 닮아서 진실과 인애, 정의와 공의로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이 맺은 언약의 본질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언약을 맺었다는 얘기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을 전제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결국 진실도 인애도 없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 하나님의 지식은 출애굽에서 가나안 정착까지의 그 구원사와 시내산의 언약을 지칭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출애굽과 시내산의 언약은 이미 수백 년 전의 일입니다. 현재 이스라엘에게는 그 지식은 정말 말도 안 되는 말 그대로 지식, 옛날 이야기, 그러니까 정보일 수가 있습니다. 아직 여호와와 하나님과의 사적 관계로 발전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할아버지에게 아니면 아버지에게 들어서는 알고 있지만 그것이 온전히 삶으로 진실과 인애로 나타나기까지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와 은총, 긍휼하심, 선하심을 맛보지 못한 것이죠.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이스라엘은 폭력과 탐욕의 전쟁터가 되는 것입니다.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이것은 여로보암 왕 이후에 있었던 그 피비린내 나는 왕위 쟁탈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로보암 왕 이후로 약 30여 년 동안 5명의 왕이 있었고 그 중에 한 명을 제외하고는 모두 정권의 평화로운 이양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딱 한 명의 왕만 자신의 아버지로부터 그 왕위를 물려받았고 모든 왕들은 그 후대 왕에 의해서 암살당했습니다. 즉 암살을 통해서 그 왕권이 교체가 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4개월밖에 통치 못한 왕도 있었습니다. 그런 정치적인 혼란뿐 아니라 일반인의 삶도 탐욕으로 인해서 이웃의 피 흘림을 주저하지 않았던 그런 분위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정말 <clears throat> 공의와 정의, 인애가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진실함이, 그 하나님의 아는 그 지식이 이들의 삶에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삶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은총과 그 선하심과 전혀 맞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저주와 속임수, 살인과 도둑질, 간음, 이것은 10계명에 나와 있는 내용과 거의 일치하는 항목들입니다. 그런 항목들이 여기에 쓰여졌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언약의 상징인 10계명이 다 무너진 것이죠. 즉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완전히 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4절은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 말라라고 합니다. 책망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즉 다른 사람 핑계를 대지 말라는 것입니다. 제사장과도 다투지 말라고 합니다. 예배를, 제사를 제대로 드리지 않았기 때문이라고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에, 정의로운 삶을 살지 않았기에 심판을 받고 책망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냥 누구 때문에 제사장이 뭐 예배를, 제사를 제대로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됐다라고 이야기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는 지식이 없기에 낮에도 넘어지고 실족할 것이다. 그렇다고 제사장이 잘못이 없는 것은 아니다. 선지자도 실족할 것이다. 넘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는 제사장을 고소하시죠.
제사장은 일반 사람의 신앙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종교 지도자였기 때문에 이들의 부패와 무능력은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에 아주 치명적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잃어버리고 속죄 제물에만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즉 정의와 공의를 가르치고 인애와 진실을 가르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갖도록 해야 했는데 제사장들은 공의를 정의를 인애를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이웃에게 인애롭게 대하여야 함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죄악을 저질러서 속죄 제물을 드리면 드릴수록 자신들은 부요해지니까, 자신들은 풍요를 누릴 수 있으니까 그저 예배하라, 속죄 제물을 드리라고만 했지 회개하고 돌이켜서 정의롭게 살라라고 가르치지는 않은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백성의 정의로운 삶에 있지 않고 그들의 죄악에 있었던 것입니다. 속죄를 매개로 종교 사업이 날로 번창하는 것이죠. 요즘도 예배 회복이 살 길이라는 말은 무성하지만 예배를 잘 드려야 된다, 팬데믹 상황에서 예배를 지켜야 하겠다라며 투쟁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진리롭고 정의롭고 공의롭고 그리고 함께 살아가는 그 인애로운 그런 삶을 살자라는 그런 도전을 도무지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이것은 호세아서의 말씀으로 비추어 볼 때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것이죠. 그저 예배 드려라, 예배를 잘 드려라, 교회 나와라 라는 말은 하지만 정말로 정의롭게 살아라, 공의롭게 살아라, 진리대로 살아라, 정말 인애롭게 사람을 대하며 살아라고 말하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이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음행과 포도주에 취한 이스라엘은 마음을 빼앗깁니다. 그 의미는 사리분별 판단, 영적 분별력이 흐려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아세라 목상, 드라빔과 같은 나무로 만들어진 신상에 절하고 제사를 드립니다. 나무와 막대기에 <clears throat> 묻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속죄제물의 맛이 들린 제사장은 백성이 죄짓기만 간절히 바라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백성은 혼합주의에 빠져서 다신전에서 신탁을 구합니다. 13, 14절은 이스라엘이 어떻게 음행으로 가득 차 있는지 보여줍니다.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한다고 하십니다. 완강한 암소처럼 심판과 책망을 받고도 깨닫지 못하고 자신의 고집대로 움직이려고 합니다. 고집을 피웁니다. 그러니 어떻게 어린 양을 먹임같이 그렇게 먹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이스라엘은 부끄러운 일을 당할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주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하나님을 깨닫지 못해서 이스라엘이 망한다입니다. 누군가는 성경 공부를 안 해서 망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성경 공부를 해야 하겠지만 성경 공부를 안 해서 망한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읽은 대로 이스라엘은 정의로운 삶을 살지 못해서 하나님의 성품에 반응하는 삶을 살지 못해서 그랬습니다. 망했습니다. 정의로운 삶을 살지 못한다는 얘기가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하나님이 우리가 어떻게 사시기를 원하시는지를 알지 못한다라는 의미죠. 구약이 자칫 행위만을 강조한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고대 이스라엘의 관점에서 보면 믿음과 앎은 그냥 행동으로 직결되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알았다라는 뜻은 내가 행동한다라는 의미였죠. 그게 분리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믿으면, 하나님을 알면 행동으로 나오는 것은 의식적이고 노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당연한 그런 반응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전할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겠습니다라고 반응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믿습니다, 알겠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겠습니다라고 반응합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앎과 믿음과 행함은 하나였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아는 것은 진실과 인애와 정의롭고 공의로운 그런 삶을 요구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세상의 타락해서 그 타락이 교회에 들어와서 교회를 타락시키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오늘의 본문을 보면 제사장들과 하나님의 그 백성들의 타락이, 교회의 타락이 세상을 타락시킨 것입니다. 어쩌면 교회의 타락이 세상을 더 타락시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정말 사실 텐데요. 정말 내가 과연 하나님을 알고 있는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 그 지식이, 그 앎이, 그 믿음이 진실과 인애와 정의롭고 공의로운 나의 삶으로 정말 나타나고 있는가를 좀 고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오늘의 본문처럼 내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정말 하나님을 깨닫지 못해서 망하지는 않는가, 스스로를 돌아보시면서 좀 스스로를 살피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하지 않도록, 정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어떠한지를 잘 알지 못해서 망하지 않도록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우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가 믿는 것들이 정말 우리의 삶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가 알고 믿고 행하는 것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깨우쳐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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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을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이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고 변화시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평안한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